천년사랑 박종화. 천년에 한 알씩 모래를 나르는 황새가 있었단다. 그 모래가 쌓여 산이 될 때까지 너를 사랑하고 싶다. 천년에 한 번 피는 꽃이 있었는데 그 꽃의 꽃잎이 쌓이고 쌓여 하늘에 닿을 때까지 너를 사랑하고 싶다. 하늘에게 소중한 건 별이고 땅에 소중한 건 꽃이고 나에게 소중한 건 바로 너란다. 내가 한강에 100원을 빠뜨렸을 때 그거 찾을 때까지 우리 사랑하자. 예전엔 모르던 사랑, 지금은 편한 사랑, 나중에 편안할 사랑, 바로 너란다. 영원히 맑은 그대, 일생을 통해 만난 이 세상 다 변해도 사랑해요 영원히. 장미꽃은 사랑, 안개꽃은 죽음을 뜻하는데 나는 안개꽃에 장미를 꽂아주고 싶다. 왜냐면 나는 너를 죽도록 사랑하니까. 햇살이 눈부신 날 투명한 유리병에 햇살을 가득 담고 싶다. 너의 흐린 날에 주기 위해서. 사랑한단 말이다. 사랑한단 말이다. 사랑한단 말이다.